네, 안녕하세요. 퓨처코인입니다. 현재 시각 4월 25일 오후 1시 24분 지나고 있고요. 자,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주말을 대비한 급등 종목 공개해 드릴 건데요. 그 전에 저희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. 자, 잘 보시면 우선 3일 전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추천드린 이 스택스코인 어젯밤 10시 18분에 11% 수익 실현했고요. 이어서 앱토스 14%, 그리고 이틀 전에 타점 잡아드린 이 수익코인 17% 수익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공개한 이뮤터블 X 다들 기억하시죠? 잡자마자 급등 쏘면서 9% 수익 실현했고, 자, 여기까지 단 하루 만에 50%가 넘는 누적 수익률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의 계좌로 다 꽂아드렸습니다. 그 외 다양한 추천 코인들도 전부 다 수익 중인데요. 이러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시고요. 100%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 뭐냐? 바로 크레딧 코인이고요. 다들 아시겠지만 영상에선 항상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니까 1분만 집중하시면 됩니다. 먼저 크레딧 코인은 작년 12월 초부터 최근까지 긴 하락세를 이어왔는데요. 그러다가 이번 달 아래쪽 매물대 820원까지도 이탈을 했었죠. 자, 그런데 다행히 4월 7일 기준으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며 해당 매물대와 미리 그어드린 하락 추세선을 단숨에 위로 넘겨주었고, 동시에 5일선과 21선 이 두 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현재는 이 5일선과 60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발생하고 있는 굉장히 유의미한 상황인데, 지금은 이렇게 61선까지 돌파한 뒤 안착하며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죠. 자, 여러분, 제가 4월 들어서는 이러한 추세 반전 패턴을 보여주는 종목들 위주로만 엄청난 급등 수익 챙겨드린 거 다들 아시죠? 이번에 크레딧코인도 마찬가지로 조만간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거예요. 따라서 제 관점은 도대체 뭐냐? 지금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중간에 위치한 이 1200원 매물대까지 1차적인 수익부터 바로 노려볼 거고요. 최근까지 쌓여있던 이 상당량의 이 매진 물량들까지 소화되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가장 위쪽 주요 매물대인 이 2200원까지도 one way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매수 기회인 겁니다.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린 이 크레딧코인뿐만 아니라 주말에 단기급등 솔코인들도 정보방에서 100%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린 타점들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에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